면봉이 아프지 마요, 아프지 마요, 면봉이 아프지 마요.
왜 베개를 베고 있지?
<laughs> 내가 베줬어. 아프지 마요, 아프지 마요, 면봉이 아프지 마요, 아프지 마요, 면봉이 면봉이 아픈 거 다 나서라. 수, 수, 수.
끝내봐.
손님, 끝났어요. 손님, 정신 차려요. 집에 가셔야죠. 손님! 손님! 저 장사해야 된다고요. 나가시라고요. 손님! 어머머, 손님! 손님! <laughs> 싫어? 이렇게 하고 싶어?
일어날 생각 없어.
이게 좋아? 이게 좋, 이 자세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?
돈 냈어?
더 안 냈어! 손님! 손님! 지금 계속 추가 요금 들어가요, 그러면. 손님, 이제 일어나세요. 아이, 정신 좀 차리셨어요?
다시 해봐.
더 하고 싶어? 아프지 마요, 아프지 마요, 면봉이. <laughs> 웃겨. 짜잔.
어이없어. 돈 냈어? 너 돈 있어? 너 돈 있어? 왜 꾹꾹이를 하지?
이렇게 짜잔, 자요. 자요.